오늘 소개해드릴 부업은 대기업에서 만든 캐피라는 앱테크입니다. 캐피에서는 다양한 미션과 이벤트 그리고 소셜 활동을 통해서 캐피라는 토큰을 무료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아직 거래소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초기에 진입해서 많이 모아놓으시면 나중에 큰 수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에 커뮤니티를 보면 캐피 한 개에 일 달러 간다 이런 뜬 소문을 퍼뜨리면서 추천인을 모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 많다는 건 그만큼 기대값이 높다는 뜻일 것 같습니다. 캐피는 대기업 아프리카티비에서 만든 금융 소셜 앱입니다. 대기업에서 만든 앱테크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삼성증권에서 만든 모니모, 다날에서 만든 원어아이 이런 큰 기업에서 만든 앱테크는 초기에 진입하면 많은 포인트와 혜택으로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캐피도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캐피는 무료 채굴 앱테크입니다. 아직 거래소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금화를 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미션과 활동을 통해서 캐피라는 토큰을 무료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찍으면서 코인판에 불장이 오고 많은 코인들이 열 배, 스무 배 이상 상승했는데요. 그 타이밍에 토큰을 출시한 무료 채굴 앱테크가 몇 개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게 썸싱, 토큰, 아하, 더폴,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시 돌아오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하기 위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코인판의 불장이 돌아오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캐피도 그 흐름을 타기 위해서 준비 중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부터 많이 모아놓으시면 나중에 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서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캐피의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캐피를 검색하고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시킨 다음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아프리카티비 계정 또는 구글 이메일 계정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친구 초대 이벤트 배너를 찾아서 클릭해주세요. 거기에서 추천 코드를 입력하시면 캐피 다섯 개를 즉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오늘의 보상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일 일 미션을 확인할 수 있어요. 출석 체크하면 두 개, 뉴스 하나 보면 영 점 일 개씩, 걸음수를 채우면 영 점 일 개씩 얻을 수 있는 캐피워크와 스토리에서 하트를 누르면 영 점 일 개씩 얻을 수 있는 좋아요 미션도 있습니다. 그 아래로 내려보면 이벤트 보상이 따로 있어요. 친구 초대, 친구 활동 보상, 메시지 좋아요 받기, 스토리 좋아요 받기, 그리고 비트코인 up and down 이벤트까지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커뮤니티와 스토리, 뉴스를 클릭하면 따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미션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넘어가지기도 합니다. 원하는 커뮤니티의 입장에서 채팅을 남기거나 감정 표현을 해도 토큰을 채굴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업데이트된 비트코인 가격 챌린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삼십 초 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up and down을 맞추는 게임이에요. 게임에서 승리하면 캐피 토큰을 얻으실 수도 있고요. 등수가 높으면 따로 상금을 쟁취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방금 해봤는데요. 삼 연승까지 아주 쉽게 되던데요. 추가로 캐피 커뮤니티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따로 있어요. 오픈 기념 글림 이벤트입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총 상금 천 달러가 걸려있기 때문에 추가 수익이 가능하다는 점, 앱을 다운로드 받고 디스코드 서버를 들어가시고 트위터 팔로우를 하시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상금을 유에스디티라는 코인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에 꼭 참여해주세요. 캐피 앱을 통해서 열심히 모은 캐피라는 토큰은 아직 출금이 불가능합니다. 지갑에서 얼마나 모았는지 확인만 가능해요. 하지만 기다리다 보면 조만간 거래소에서 상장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열심히 모으면서 현금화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